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엔트리 제품을 리뷰한다. 엔트리 뷰의 엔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많은 케이스를 사진 않았지만 사고 만족한 케이스가 있어 소개시켜 드리려 가져왔습니다. 우선 케이스는 기본 케이스를 포함하여 4개가 있고 그중 제가 좀 속아서 산 녀석과 조금 착각해서 돈을 좀 날린 케이스가 있어서 여러분은 돈을 아끼시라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당연히 광고 아니고 제가 직접 알아보고 구매한 케이스들입니다. 일단 제가 케이스를 고민할 때 중요하게 생각한 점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는 바닥에 놓았을 때 흔들림은 없는가. 두 번째는 제가 자동차 거치대로 나노 패드를 쓰기 때문에 케이스가 가죽 같은 재질이 아니라 평평한가. 세 번째는 디자인이 너무 두껍지 않고 심플한가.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봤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시죠. 우선 제가 제일 처음 샀던 카본 스키니 케이스입니다. 일단 사기 전에 질감은 예측이 안 되었지만 만져보니 맨들맨들하니 좋았습니다. 저처럼 나노 패드를 쓰지 않는다면 질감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제가 처음 이 제품을 샀던 건 제품 미리 보기에서 케이스의 카메라 보호 부분이 카메라랑 일자로 길게 되어 있어서 바닥에 놓으면 기울어지긴 하겠지만 안 흔들리겠지? 라는 생각으로 구매하였기 때문에 이 제품이 왔을 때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자세히 보기 페이지에는 제품의 상세 사진이 없었기 때문에 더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. 또한 제가 자동차 거치대로 나노 패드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다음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는 슈피겐의 하이브리드 케이스입니다. 가격은 17,400원으로 케이스 장착 시 디자인이 일체감이 있어 나쁘지 않고 뒷면 질감도 제가 원하는 질감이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케이스지만 제가 제일 염두했던 바닥에 뒀을 때 흔들림은 여전했기 때문에 실용성을 중요시하는 저는 또 바로 다음 케이스를 주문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키리 범퍼 케이스입니다. 가격은 12,000원 정도로 모서리 네 부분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바닥에 뒀을 때도 흔들림이 거의 없고 그립 또한 크게 해치지 않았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아예 안 흔들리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카메라 부분이 바닥에 닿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 보호 필름을 추가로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케이스는 마지막 지키리 범퍼 케이스입니다. 일단 펜을 쓸 때 바닥에 두고 사용하시는 분들, 그리고 저처럼 나노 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른 선택이 있을까 합니다. 어서 다른 케이스 업체들도 비슷한 디자인에 더 좋은 재질을 사용한 제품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엔트리 뷰의 엔트였습니다.